오늘은 의정부 가도록 하죠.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 요즘 아파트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나리벡시티. 자, 분석하도록 하죠. 나리벡시티 개발 사업입니다. 미군 부대입니다. 경기도 북부 의정부에 미군 부대가 많이 있었는데요. 평택으로 이전하면서 남는 부지를 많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 작년에 링크시티, 더샵 링크시티도 미군 부대였죠. 경기도 의정부시 금호동 산 26-19번지 1원이고요. 39층 4개동 671세대입니다. 특별 공급이 235세대, 일반 공급이 436세대고요. 전용 면적 84, 102, 115, 148, 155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성년자들 청약 대상이고요. 미성년자 중에서 세대주도 청약 가능합니다. 의정부시가 우선인데 의정부에서 마감되진 않을 것 같고요. 수도권 거주자들한테 기회가 갑니다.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 적용되지 않고요. 전매 제한 1년 적용이 됩니다. 1년 동안 분양권 못 판다는 얘기고요. 반대로 당첨이 되고 1년 후에 분양권을 팔 수가 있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9월 20일이고요. 특별 공급일은 9월 30일, 일반 공급 1순위는 10월 2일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1일. 10월 11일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단지 2개, 3개 동시 청약하면 다 부적격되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계약은 10월 22일에서 10월 24일, 입주 예정일은 2027년 11월, 3년 정도 남았습니다. 3년 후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3년 후에 이제 주변 개발이 되겠죠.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호선, 왼쪽에 있는 파란색 선이 1호선인데 의정부역에 GTX-C 수원에서 양주 덕정까지 가는 GTX-C가 예정되어 있죠. 2028년 GTX-C가 개통이 되면 이제 교통난 상당히 해소될 것 같습니다. 의정부는 경전철이 다니잖아요. 이게 참 좋은데 이 노란색 라인이 경전철이거든요. 여기 경기도 북청, 경기도청 북부 청사역이 여기 있고 효자역이 있는데 효자역 북쪽에, 북서쪽에 나리벡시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도시개발 1구역, 도시개발 2구역, 도시개발 2구역에 나리벡시티가 있는데요. 미군 부대 다 이전한 부지입니다. 좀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7호선도 예정되어 있더라고요. 지하철 7호선. 지하철 7호선이 아마 여기 들어온, 곤제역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나중에 언제 연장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연장되면 또 교통난 크게 개선될 것 같고요. GTX 들어와도 좋습니다. 효자역 여기 효자역 있고, 자, 나리벡시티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금호초, 여기 효자 중고등학교 뭐 도보로 이용 가능할 것 같고요. 옆에 이제 광역행정타운이 개발이 되면 또 편의시설 인프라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뒤가 또 산이니까 쾌적성도 좋고요. 앞쪽에 또 천 또 오르죠. 부영천 또 오르고 이쪽에 또 편의시설들도 갖춰져 있으니까 편의시설도 좋고 뭐 전반적으로 인프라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남쪽에 경기 도청 북부청사도 있으니까요. 관공서도 있고. 옵션 한번 볼게요. 84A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3,300만 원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발코니 확장이 3,300이면 조금 높게 나왔네요. 한 2,500만 원 정도면 좋겠는데 3,300 좀 높게 나왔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5대 기준으로 610만 원, 고급형은 800만 원. 시스템 에어컨은 가격이 괜찮네요. 그래도 다 선택하셔야 됩니다. 발코니 확장 선택하셔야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 선택하셔야 되고요. 현관 중문 130만 원 선택하시고 붙박이장 안방 360만 원, 침실 1 120만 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요 4개는 필수고요. 스타일업, 고급화. 나는 화려하게 살고 싶어. 좀 더 멋지게 살고 싶어. 뭐 저는 옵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분들은 스타일업 신청을 하시는데요. 거실 스타일업 590만 원, 주방 200만 원, 조명 520만 원. 입주자 모집 공고 보면 더 상세하게 나오니까 모집 공고 한번 꼼꼼하게 청약 전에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전, 냉장고, 인덕션, 식기, 세척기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입주할 때 삼성 LG 대리점 가서 공동구매로 신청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84A 212세대 물량은 많습니다. 주력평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3bay 구조더라고요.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아쉬워요. 현관 들어와서 침실 1이 위에 붙었고요. 안방, 침실 2, 거실과 주방이 맞바람치는 이런 구조입니다. 보통 거실, 주방이 중간에 있고 방이 이렇게 옆으로 펼쳐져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설계하지는 않았습니다. 3bay 구조인데 조금 독특하게 설계했고요. 4bay 판상형 구조 84B 가장 선호도가 높습니다. 109세대. 그래서 저는 청약하시는 분들은 84B 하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로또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로또 같으면은 역선택으로 84A나 84C 같은 거 타워형 선택하셔도 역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굳이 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4bay 판상형 구조 선호도 높은 84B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102도 타입은 아니, 평면 구조는 좋습니다. 102 4bay 판상형 구조 잘 나왔고요. 자금이 좀 있으신 분들은 102 하셔도 되고요. 115도 괜찮고 148 대형 평수, 나 돈 좀 많아. 전문직이야 의정부에서 이러신 분들은 148 요거 선택하시면 5bay네요. 안방, 거실, 침실 3, 침실 2, 침실 1이 전면에 배치되어 있어서 일조권 확보가 좋은 선호도가 가장 높은 타입입니다. 155 A, B, C가 있는데 이 독특하네. 진짜 나 이런 구조 처음 봤네요. 일단 A는 그나마 양반입니다. 양반이에요. 현관 들어와서 앞쪽에 이렇게 4bay 구조가 되어 있고 여기 테라스 하나 있고 또 이쪽 안방하고 가족실 있고 그렇죠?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155B를 보면은요.
제가 왜 독특하다고 유니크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복도가 하나 있네, 복도. 그래서 들어와 가지고 여기 주거 공간이에요. 침실, 안방과 침실 1, 2, 3, 방 4개가 한쪽에 몰아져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긴 통로를 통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독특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조 처음 봤습니다. 대형 평수인데 60평대인데요. 근데 구분되어 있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생활공간, TV 보고 거실에서 놀다가 잘 때는 이제 각자 방에 터널을 통과해서 복도를 통과해서 가는 거고요. 155C도 비슷하게 155B처럼 주거 공간과 거실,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돈 많으신 분들, 대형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뭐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타입 정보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요. 84A는 3bay 구조, 84B, 102, 115는 선호도가 높은 4bay 판상형 구조, 148은 5bay 구조. 돈 많은 분들은 148 선택하시고요. 그냥 무난하다, 그냥 노멀이라면 84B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4C는 타워형이고요. 그래서 저는 84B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 많은 분들은 148 하시고요. 제일 무난한 거 4bay, 5bay 구조가 가장 좋습니다. 향은 남동향, 남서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4B가 4bay 판상형 구조긴 한데 별 차이는 없으니까 물량이 많은 84A 기준에서 분석을 해보면은요. 6억 9천80만 원, 3.3제곱미터당 1940만 원, 30층 이상 기준입니다. 자, 이게 적정한 가격이냐? 6억 9천, 7억 정도인데요. 요즘 분양가가 다 올랐기 때문에 이걸 예전 같으면 와, 말도 안 돼 라고 하겠는데 1년 만에 또 분양가가 또 25% 정도, 30% 정도 올랐기 때문에 와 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주변 시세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죠. 근처에 있는 벽산블루밍 2005년에 지은 아파트입니다. 나리벡시티가 2027년이니까 22년 차이가 나니까 22년 차이면 뭐 건축비, 감가 수정 생각하더라도 이 정도면 거의 한 3.3제곱미터당 500만 원, 600만 원 정도 더 붙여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략 한 1200만 원 정도 본다면 500, 600, 1800 정도니까 이 정도 올라오네요. 그렇죠? 남쪽에 지하철역 남서쪽에 이편한 세상 신곡 포레스타뷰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2020년에 지은 아파트입니다. 그 도청 북부청 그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1935만 원 정도 하니까 나리백시티가 1940이면 비싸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민락의 호반 베르디움 1차가 2017년에 지은 아파트가 1770만 원. 작년에 분양했던 링크시티 미군 부대 이전하고 그 의정부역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는 위치가 좀 더 좋습니다. 2046만 원 분양가 좀 높았는데 작년에 분양을 했고요. 아마 올해 분양하게 되면 더 높게 분양을 하겠죠. 의정부에서 가장 좋다는 센트럴자이 2022년에 입주한 아파트는 훨씬 더 높습니다. 한 10억 정도 합니다. 2951만 원 평당. 그래서 저는 가격 경쟁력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대박, 로또 이런 건 아닌데 이 정도면 뭐 괜찮다, 나쁘진 않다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재 조건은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이 돼서 주변 인프라가 괜찮아졌다라는 게 전제 조건입니다. 2025년 이후에 입주 물량은 좀 안정되는데 미분양은 7월이 198호, 6월이 234호고요. 12월이 896호로 좀 많았는데 줄어들어서 지금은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종합평가를 해보면 입지는 의정부역에서 좀 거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3.5점 줬는데 북부 청사도 있고요. 민락지구도 있고 따져보면 4점 줘도 뭐 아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지금 3점 주긴 했는데요. 한 3.5점 정도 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교통은 경전철, 지하철역 도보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4점 줬고요. 편의시설 괜찮습니다. 학교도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세대수 뭐 600대 세대니까 600 몇십 세대니까 3.5점. 브랜드는 뭐 롯데캐슬, 쾌적성 뒤에 산도 있고요. 미래 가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별 3개 주긴 했는데요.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거주 자금되고 또 실거주로 장기 보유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브랜드도 좋고요. 또 미래 가치, 주변 인프라, 도시개발 사업 개발이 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뭐 내 집 마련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